미래 생활을 이야기할 때 꼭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빌딩숲 사이를 날아다니는 자동차들입니다. 비행기인지 자동차인지 구분이 안 가는 차들이 그 자리에서 떠서 하늘로 주행하는 장면이 현실이 될 수 있는 기술력을 현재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틸트로터라고 불리는 비행 방식인데요. 틸트로터는 이착륙 시 프로펠러가 하늘로 향해 수직으로 이착륙하고 비행 시에는 프로펠러를 다시 수평으로 바꿔 속도를 높이는 항공기입니다. 헬리콥터와 일반 항공기의 장점을 결합한 것인데요. 이러한 틸트로터를 독자 기술로 개발한 것은 우리가 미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입니다. 사실 공간이나 환경의 제약만 받지 않는다면 가장 효율적인 항공기는 고정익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짐과 사람을 싣고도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고정익기는 결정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활주로가 없으면 이착륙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산속이나 정글, 계곡, 도심지 등에서는 임무를 수행할 수 없습니다. 이런 고정익기의 한계를 극복하면서도 빠른 속도로 이동하기 위해 탄생한 것이 바로 헬리콥터입니다. 헬리콥터는 기체와 프로펠러 크기보다 큰 공간만 있으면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고 심지어 공중에서 멈춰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응급구조나 소방, 방재 등에서도 맹활약을 펼치고 있지만 헬리콥터는 전장에서 그 진가와 위력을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특히 베트남 전쟁에서 헬리콥터는 맹활약을 펼쳤는데요. 휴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진 미군의 유에이치 원은 마치 베트남 전쟁의 상징처럼 각인될 정도였습니다. 밀림이 울창하고 도로 사정이 좋지 못한 베트남전에서는 병력과 부상자 후송을 위해 기동력 있게 움직이고 특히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베트남군의 게릴라 전술에 신속하게 대응하는데 헬기만큼 적격인 비행체가 없었습니다. 언제든 부르면 달려가고 어디든 내려앉는 휴이는 베트남 전쟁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베트공들이 제일 무서웠던 것은 들판 건너편에서 갑자기 때로 나타나는 헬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헬리콥터는 단점이 많습니다. 연료 소모량이 많아 비행거리와 비행시간이 짧습니다. 게다가 고정익기보다 비행속도도 느리고 비행고도도 낮습니다. 속도가 느리고 고도가 낮다 보니 적의 소형 화기에도 쉽게 치명적인 손상을 입거나 추락합니다. 미군의 최첨단 헬기 블랙호크가 소말리아 민병대의 개인용 로켓 한 발을 맞고 추락한 사실은 헬기의 취약성을 잘 보여줍니다. 헬리콥터처럼 활주로가 없는 제약된 공간에서 수직으로 이륙할 수 있고 고정익기처럼 빨리 높이 오래 비행할 수 있는 항공기는 없을까? 이런 고민에서 탄생한 것이 바로 틸트로터입니다. 이륙할 때는 로터를 위로 향하게 하여 헬리콥터처럼 수직으로 오를 수 있고 속도를 증가시키면 로터를 앞으로 기울여서 고정익 항공기로 변신하게 되죠. 원리는 간단한 것 같지만 천조국이라 불리는 군사 최강국 미국에서도 이 틸트로터를 개발하는데 오십 년이나 걸렸습니다. 현재 상용화에 성공해 실전에 배치된 틸트로터는 미국의 벨사에서 개발한 고속 침투용 수직 이착륙 항공기 브이이십이가 유일한데요. 미군은 이백 대 이상의 오스프리를 생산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오스프리가 주목받는 이유는 미 해병대와 특수전 부대의 적진 침투용으로 최적화된 항공기이기 때문인데요.
헬기처럼 수직 이착륙이 가능해 활주로가 필요 없고 이륙 후에는 엔진 방향을 수평으로 틀어 비행기처럼 날 수 있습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오백 킬로미터로 헬기보다 두 배 빠르고 무장 병력 서른 명을 태우고 최대 삼천구백 킬로미터까지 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틸트로터 무인기의 경우 개발이 어려워 미국에서도 이천육 년 사업을 접은 상태입니다. 미국의 벨사는 오스프리 형상을 축소하여 틸트로터 무인기인 이글 아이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축소 모델인 티알 구백십일 엑스로 비행시험에 성공했지만 이후 민간용 시험 모델인 티알 구백십팔과 군사용 시험 모델 티알 구백십육을 개발하다가 이천육 년 사월 오일 기술적인 문제로 회전익 저속 비행시험 중 삼백 피트 고도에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 해양 경비대의 지원도 중단되어 프로젝트도 중단되죠. 미국의 오스프리의 경우도 개발 과정 중 사고가 여러 번 있었고 가장 최근까지도 비행 중 추락으로 인해 인명사고가 발생하는 등 개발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나라에서 틸트로터 무인기를 개발한다고 했을 때 미국은 어디 한번 해보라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자신들도 오십 년이나 걸린 기술을 너희가 그것도 십 년 안에 해낼 리 없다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우리나라 항공우주연구원에서 이천이 년부터 연구에 착수해 이천십이 년 십 년 만에 미국 무인기 이글아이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 틸트로터 무인기 티알백을 개발했습니다. 미국에서는 깜짝 놀라며 혹시 기술이 유출되지 않았나 자체적으로 조사했다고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보나마나 내부 부품과 핵심 기술은 해외에 의존하였을 것이라고 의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미국 벨사의 어떤 도움도 없이 실제 구현해냈고 국방 고위 관료들도 이런 결과를 접하고 굉장히 고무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획기적인 성과에 반도의 실수라고 불릴 만큼 독자적으로 개발한 틸트로터 기술이었으며 심지어 이글아이보다 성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티알백은 헬기보다 높은 고도 오 킬로미터에서 비행이 가능하고 속도는 시속 오백 킬로미터로 헬기의 두 배이며 다섯 시간 이상 비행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한 명 정도 구조가 가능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무인 틸트로터기입니다. 아파체 헬기의 주무장 공격 미사일인 헬파이어 미사일 네 개를 장착하면 무인 공격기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는 무인 전투기까지 개발할 수 있는 전방위 기술력을 보유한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인 것이죠. 이후 이천십삼 년 무인 틸트로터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티알백의 원천 기술을 이전받은 대한항공에서 이백 킬로그램급 틸트로터 무인기 티알 육십의 운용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티알 육십은 길이 삼 미터 폭 삼 미터, 무게 이백 킬로그램으로 첫 모델인 스마트 무인기의 육십 퍼센트로 크기를 줄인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함상에서 자동 이착륙하는 데까지 성공해 해양에서 더욱 폭넓게 활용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틸트로터 무인기 기술을 바탕으로 항상 움직이며 매우 협소한 공간에서도 이착륙과 운용이 가능한 더 정밀한 이동형 관제장비 시스템과 함상형 통신장비 등을 개발, 세계 최초로 함상 이착륙 틸트로터 무인기를 성공시킨 것입니다. 틸트로터 무인기의 활용 범위는 실로 무궁무진합니다.
적지 정찰 등의 군사적 이용은 물론 방사능 등 위험 지역에서의 임무 수행, 산불 및 환경 감시, 밀입국 감시, 기상 관측, 불법 어선 감시, 어군 탐지 등 크기와 용도에 따라 다양한 곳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 조사기관인 포스트앤설리번에 따르면 틸트로터는 이천삼십사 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약 삼천팔백 대 시장 수요가 예상돼 십오에서 이십조 규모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군과 민간 수요 조사를 완료한 상황인데요. 군에서는 정찰기용으로, 민간에서는 해경이나 해양수산부 등이 어업감시, 원양업에서 어군 수집 등을 위해 틸트로터 보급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외에서도 사막에 있는 유전이나 송유관 감시 등을 위해 틸트로터 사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나라에서 이 기술에 눈독을 들이고 다양한 루트로 우리나라의 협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무바달라사는 이천십일 년도에 자신들이 투자하여 사업화하겠으니 기술 이전과 중동 지역 판권을 요구하며 책임자가 직접 전남 고흥까지 방문하였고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구 년 두 차례에 걸쳐 항우연의 틸트로터 무인기 현황을 브리핑해달라고 정부 차원에서 요청해왔습니다. 중국은 학계를 통해 우회적으로 정보 획득을 위해 접근해왔으며 수직이 착륙 항공기의 세계 최대 강자 미국의 시콜스키사는 항우연의 티알백을 자신들이 개발한 최신의 전투헬기의 호위기로 활용하겠다며 부사장이 고흥까지 방문하여 기술 실사는 물론 자신들의 비용으로 틸트로터 무인기를 미국에 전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티알 육십 개발에 성공했으나 사업화에서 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답보 상태인 가운데 후발주자인 독일과 중국이 무인 틸트로터 항공기 사업에 바짝 추격 중입니다. 이천십구 년 항우연의 모델을 모방한 중국은 틸트로터형 무인기 지상 모형을 전시한 바 있습니다. 사업화가 지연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나 가장 큰 이유는 개발자와 의사결정자의 이원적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차 사업 선정 과정에서 틸트로터에 대해 잘 모르는 사업 선정 심사위원들과 업체, 경영진의 콜라보로 엉뚱한 사업체를 선정하게 됩니다. 방산비리를 방지하고자 철저하게 공정한 심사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되돌릴 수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 엉뚱한 사업체는 막대한 투자를 하고도 틸트로터 기술을 상용화시키지 못했고 티알 육십은 첫 번째 시장 진입에 실패했습니다. 애써 개발한 연구 성과가 사장되지 않도록 개발자와 전문가들에게 좀 더 유연하게 맡기는 것은 어떨까요? 풍부한 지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재미있는 것은 틸트로터 개발의 성공 요인이 한정된 예산과 길게 주어진 연구기간이었다고 개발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예산으로 자체적으로 효율적인 연구 방식을 만들어갔으며 십여 년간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간섭하지 않고 내버려둔 것이 자율성과 안정성을 불러와 자연스럽게 인재 유입이 되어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넘치는 예산도 필요 없다는 것이죠. 성과를 내놓으라고 다그칠 바에야.
차라리 기다려준다면 우리나라 인재들은 빛을 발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디서나 뜨고 내릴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된 만큼 머지않은 미래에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 상황으로는 그 미래의 선두에 우리나라가 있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드론 항공산업에 대한 관심과 국가적 시스템이 뒷받침된다면 말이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